IoT에서 정전류 방식, 정전압 방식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한번 말해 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전류 방식은 이렇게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냥 220V를 바로 점프, 점프, 점프 하는 게 정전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거의 다 정전류 방식으로 저희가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정전압 방식은 뭐냐? SMPS가 들어가서 극성 있는 제품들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빨간 색깔 검은색 선 있는 거. 보통 보면은 마그네틱 조명, 그리고 라인 조명, 그 다음에 COB 라인바 같은 제품들은 SMPS를 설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극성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보통 다 정전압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것들이 이제 IoT 시장으로 넘어왔을 때 어떻게 이제 서버가 방식이 되고 배선도가 어떻게 바뀌냐면, 정전류 방식은 그냥 일반적인 배선으로 되어 있어도 그냥 가능해요. 왜냐? 원래 일반적인 배선이 보통 220V를 다 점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배선 방식에서 내가 이 다운라이트만 IoT 정전류 방식으로 교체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교체만 해주면 핸드폰이나 리모컨을 통해서 내가 바로 IoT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해요, 되게. 별도의 전기공사도 들어가지도 않고. 그래서 제품은 바꾸면 되고, 그리고 이 제품이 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가 다 개별로 컨트롤이 가능해요. 그게 정전류 방식이에요. 정전압 방식은 어떤 거냐면 SMPS랑 정전압 컨트롤러, 그러니까 정전압 드라이버가 있고 그 다음에 정전압 제품들이 이제 여기서 연결이 돼요. 그러면 이 컨트롤러 한 개가 보통은 12V에서 24V를 지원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지원되는 게 용량이 보통은 한 140W에서 200W까지는 돼요. 그러면은 다운라이트가 10W 기준으로 한 15개, 16개 정도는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럼 이 컨트롤러 한 개가 다운라이트 열 몇 개를 동시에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내가 거실이다, 방이다, 그럼 다운라이트가 뭐 12개가 들어간다, 뭐 16개가 들어간다, 4개가 들어간다. 다운라이트 개수가 많아지면은 얘를 쓰는 게 더 나아지는 거죠. 그리고 간접 조명과 같은 그런 데도 들어갈 때도 그냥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SMPS 정전압 드라이버 제품들, 그러면은 IoT 기능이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전압 방식을 더 많이 써요. 요즘 라인바도 많이 나가기도 하고 뭐 라인 조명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IoT에 대한 기능을 조금 빼버리고 그냥 dimming만 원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SMPS에다가 이렇게 정전압 컨트롤러 한 개 달고 라인 조명이나 라인바를 달아버리면 그냥 일반적인 제품들도 다 dimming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정전압 방식을 저는 많이 써요. 각 현장마다 우리 집의 컨디션마다 또 하는 게 다를 거예요. 예산마다. 전기공사를 못하고 다운라이트 몇 개만 바꿔야 하는 현장에는 정전류 방식이 맞을 거고, 전기공사를 새로 하고 그 다음에 개수가 많이 들어가는 데는 정전압 방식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각 집의 뭐 컨디션이나 현장에 따라서 맞게끔 하시면 돼요. 정전류 방식, 정전압 방식이 이제 IoT에서는 이렇게 사용되고 이렇게 사용되는 거예요. SMPS 컨트롤러 제품이면은 정전압 방식, 그리고 정전류 방식은 그냥 220V에서 내가 바로 꼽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그게 정전류 방식이에요. 그렇게만 생각하시고 이제 한번 내가 우리 집을 꾸미든 아니면 인테리어 대표님들도 한번 잡아서 계산하시면 돼요.